안녕하세요.
문 열어줘 방장.
아, 이 판 뭘 해볼까? 진 카르마? 와, 캐틀 맛 좀 볼까 오랜만에?
이 사건을 내가 맡죠.
미니언 생성까지 이십 초 남았습니다.
인사로 온 건가 혹시? 아니죠. 이번엔 살기가 좀 느껴지는데? 아, 너무해. 아, 일, 이 더블유? 죽을 차려놨어. 나는 좀 Q의 감전 약간 이런 거 기대했는데. 탈진이요? 아, 맞죠? 라인 안 풀어요? 저 이거 그럼 안 푸는 걸로 확인할게요. 좀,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. 저 그냥 이거 밀게요. 용기 내고 올게요. 카르마 top에 보이셨으니까.
난 수업 좋아.
아, swap이네? 아니, 당신 내 서폿이잖아. top에 가면 안 되는 거잖아. 그냥 나도 top부터 그냥 이거. 나 몰라 bottom. 여기서 Q로 kill 살짝? 여긴가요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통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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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! 아, 이 통로가 참 늦게도 나오는구만. 아이니! <laughs> 미칼 나왔다. 통로가 있어요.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언제? 아니, 팀도 속이고 있었네? 팀도 모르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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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괜찮아? 얼려 얼려. 이게 구마유시 케이틀린 풀콤보라. 얘 왜 이렇게 물렁살이야? 살살 녹네. 돼지고기가 좋은 돼지인가봐요.
예? 아, 뭐해 우리 팀. 뽀삐는 왜 없냐 애초에. 뽀삐가 집을 갔어. 올려, 일, 일단 올려 올려. 뭐해? 오, 이십삼! 이십삼 큐 날려! 와, 뭐야 이거? 뭔데? 이걸 늦게 올리는 게 맞았다고? 빨리 올렸어야 됐다고 생각하는데. 게임이 좀 쉽진 않았지만요. 잘해. 아프긴 하잖아. 이거 막 댐비지 못하잖아 이거. 이게 맞아. 그러니까 아프긴 하잖아. <laughs> 아프긴 하잖아.
뚜루뚜 바로 가.
아!
카라멜로 달달.
어딜! 모험하다. 시대 반영을 좀 해봤어요. 전하한테 그런 말 원래 함부로 하면 안 되지 않나? 자크가 왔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어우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프구만. 안 가? 가야 될 것 같은데. 왜 안 가고 있어?
학살 중
욕심이 좀 있네. 싸움 봐야 될 것 같은데? 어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버프는 좀 괜히 쓰긴 했어. 아이, 쌍buff 나 안 줘? 그분이 근데 자신감이 있네. 저게 뭐 두 분 챔피언이긴 한데 앞에서 까불어 버리네. 너 친구가 널 버렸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하야 한다.
공동통소리님 별풍선 감사합니다.
일단 한번 묶어.
전화 날 호호님 별풍선 감사합니다.
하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근데 안배사 아직 스킬 없지 않나요?
안돼. W가 끊겼어. 다 잡아주던가.
제압
어우, 텔은 좋다 그래도. 와우. 아이고. 예? 아칼리가 좀 심취해버린 것 같은데.
개 감사합니다.
뭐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쳐다봐.
김희영님 티어 올리기 좋은
불만 있으면 뜨던가. 이 자식이 근데 좀, 좀 치네.
호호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전화는 스킨의 주인이니까 쉬운 거잖아요.
기세에서 살짝 밀렸다. 어? 아씨. 아니 이 자식 봐라. 내가 지기가 어려운데 막 덤비네. 애들이 왜 이렇게 자신감이 좋지? 기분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여기? 봐봐 봐봐. 와. 와, 이렇게 죽어? 이게? <laughs> 참.
지은아 오늘 왜 이리 잘생기셨사옵니까? 제가 감히 지은아의 풍성한 외모를 게임 내내 지켜봐도 되올려나요?
어허.
에프씨 일삼이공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아, 그래.
역시 바루스의 왕 올린 엄지 항상 응원하고 있다.
무엄하도다. 근데 저 약간 조선시대 가면은 좀 왕상 아니에요?
에이케이오
왕상? 이게 말이 웃기긴 한데 왕상이라니 왕이 될 상 아닐까?
헬기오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간다. 간다. 도와줘 도와줘. 구마유시 피셜 전령을 가장 잘 쓰는 원딜.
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 이번 스킨 역대급이다. 에이치를 눌러주세요.
예. 오케이. 오늘 재밌었다 방송.
앞에 지은이가 갈수 김희양님 별풍선 백십구 개 감사합니다.
재밌었어요. 무바. 구마유시 바이라한테.
오늘 전.